오늘도 추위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중부내륙과 경북 북부에 한파특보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많이 추운데요. 낮에도 영도선에 그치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또 대기의 건조함도 계속되고 있는 만큼 화재 사고에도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고 남부지방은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에는 계속해서 영하권의 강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십육 도에서 영하 삼 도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경기 북동부와 강원 내륙산지 그리고 충북 일부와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한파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한낮에도 영하 일 도에서 영상 오 도를 보이며 종일 춥겠습니다. 중부와 전남 동부 경상권을 중심으로는 여전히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대기가 건조한 곳이 많은데요. 불씨 관리 계속해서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추위는 내일까지 버티시면 되겠습니다. 금요일부터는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면서 차차 평년 수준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다만 토요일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에 눈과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추운 날씨와 함께 시작하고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 따뜻한 옷차림으로 나와주시고요. 방한용품도 함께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